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이제 오늘 이제 세 번째 교정 문제를, 예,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오늘은 이제 교정 문제 세 번째 열두 문제를 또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정 문제는 우리 점역사 시험 보시는 분한테는 열 개가 나오죠. 예, 열 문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시각장애인한테는 모두 서른 개가 나오죠. 이십오 개가 짧은 문장이고, 나머지 다섯 개는 긴 문장에서 다섯 개를 고르는, 그래서 총 서른 개를 고르는 문제인데, 우리 모의고사에서는 그 사이 단계인 열두 개, 예, 열두 개씩 해서 세 번 풀죠. 그래서 총 서른여섯 개를 풀어보는데, 오늘 그 세 번째죠. 일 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어는 가시를 발라 먹지만 갈치는 바르지 않고 가시째 먹는다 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뭐가 잘못되어 있을까요? 답을 확인합시다. 예, 여기서 갈치는 바르지 않는다. 이게 기본이 바르다는 거잖아요. 자, 가시는 예, 바르다, 발라, 바르니, 바르지, 예, 이런 식으로 어미 변화를 하게 되는 르 변칙, 르 불균칙 용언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게 자, 바르다 하니까 바르지 이게 되는 거지 바르지가 아니죠. 요거는 자, 바르다에서 바르니 발라 발랐다, 요렇게 어미가 변할 때에 이 바의 리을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 바르지 할 때는 그냥 지만 들어가서 바르지가 돼야 되는 거지 바르지는 아니다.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는 가시째, 우리는 가시채 먹는다라고 발음을 많이들 해요. 그러나 가시째, 우리가 뭐 송두리째, 예, 송두리채가 아니라 째. 그 다음에 태풍으로 인해서 나무가 뿌리채가 아니라 뿌리째 날아간 것이죠. 그리고 호박이 어떻게 되죠? 넝쿨째 또는 덩굴째. 자, 여러분 넝쿨, 덩굴 요 구분 하셔야 돼요. 뭐 덩쿨, 넝굴 이러면 안 됩니다. 넝일 때는 쿨째, 덩일 때는 굴째, 덩굴째, 넝쿨째 이런 표현도 있다는 것 알아주시고, 그 다음 이 번 확인합시다.
홧김에 꽃병을 나동댕이 쳐 부서뜨렸다. 자, 여기서 홧김에 시옷 들어가나요? 나동댕이 이거 맞나요? 부서뜨리다 맞나요? 답 확인합시다. 자, 여기서는요, 나동댕이 치는 게 아니라 내동댕이 친 겁니다. 예, 내동댕이 치는 거지 나동댕이 치. 이 내와 나 요거 헷갈리는 거 몇 문제 살펴볼까? 우리가 풋내기입니까? 풋낙입니까? 예, 풋내기라고 그러죠. 또 서울에 나서 서울낙입니까? 서울내기입니까? 그것도 서울내기죠. 예, 그런 것처럼 나동댕이 치는 게 아니라 내동댕이 치는 것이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홧김에, 자, 화는 한자지만 김은 한글이에요. 그래서 사이시오 들어갈 수 있습니다. 홧김에, 자, 화병, 이때는 시옷 안 들어갑니다. 왜? 화도 한자요, 병도 한자입니다. 예, 한자 한자 사이에는 여섯 개를 제외하고는 사이시옷을 넣지 않죠. 그래서 홧김에 뭐 이때는 시옷 들어가지만 화병으로 몸져 누웠다 할 때, 화병 할 때는 그냥 화병, 예, 꽃병이랑 글자 모양은 똑같죠. 화병이나, 예, 우리 이 화병도 똑같은, 어, 화병으로 쓰죠. 사이시옷이 안 들어간다라는 것 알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부서트리다, 뜨리다 둘 다 가능합니다. 부서트리다, 부서뜨리다. 그리고 이거 부서도 그냥 서쪽 할 때 그 서예요. 부수어, 부수어트렸다 그럼 틀립니다. 예, 부수어지다 아니죠. 부서지다. 그럼 언제가 부서져? 예, 뭐 내가 뭘 뭐 밟아서 부숴버렸다 할 때, 때 부수어, 부수어가 줄어서 부서가 되는 거죠. 예, 부숴버렸다 이런 거지. 부서뜨리다, 부서트리다, 부서지다 전부 다 서, 서쪽 할 때 그 서라는 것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삼 번으로 넘어갑시다. 내가 주책을 뜰 때면 오빠가 나를 점잖하게 나무랐지. 자, 여기서 답 보고 나머지 설명드립니다. 답을 확인합시다. 자, 점잖하게 이 말이 되려면요, 점잖하다라는 말이 있어야 되는데 없습니다. 예, 점잖하다는 말은 없고 점잖다, 예, 자 밑에 니은 히읗 받침입니다. 점잖다 앞에 점은 이것도 리을 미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점잖다 안 돼요. 이거 젊지 않다 생각해야 하고 리을 미음 점 하면 안 됩니다. 그냥 미음의 점이죠. 예, 점잖다. 예, 그렇게 해서 점잖하게가 아니라 점잖게 쓰셔야 되고, 자, 나무랐지. 우리가 흔히 뭐 나무랬지라고 말을 하지만은 정확한 표현은 나무라다, 나무라다가 기본형이기 때문에 나무랐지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 내가 앞, 저, 내가 주책을 떨 때면, 주책을 떨 때면 주책이다. 뭐, 또 주책 맞다. 뭐, 주책 없네. 이 사람 무슨 주책이야. 주책스럽다. 이런 말 쓰죠. 이게요, 이공일칠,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이전까지는 뭐는 되고 뭐는 안 되고 막 그런 논란이 있었던 단어입니다. 그러나 이천십칠 년 이후로는 다 가능한 표현으로 주책스럽다, 주책맞다, 주책이야, 또는 주책을 떨다, 주책 떨다, 이거 다 같은 말들이죠. 주책 떨다, 주책맞다, 주책스럽다, 예, 주책이다, 예, 주책 없다, 다 맞는 표현의 어, 낱말이라는 것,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사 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여기요, 깍두기와 오이 소박이를 좀 더 주셔요. 자, 우리가 식당에 가서 우리가 이제 주인, 이 주방 관련한 사람 부를 때, 예, 여기요 그러죠. 여기요, 여기요. 요즘 앱도 있죠. 예, 음식 시켜 먹는 요기요도 있는데, 자, 여기, 저기, 여기, 저기 할 때 그 여기, 그다음에 요는, 어, 이제 존칭을 이렇게 할 때 이제 붙여주는 하나의 보조사죠. 자, 여기요 맞고요. 깍두기, 예, 깍, 이땐 쌍 기역이 맞고요. 두기, 쌍 디귿이 아니에요. 그냥 디귿에 우, 기역에 이, 깍, 두 개. 깍 할 때는 그냥 기역 받침입니다. 자, 깍두기와, 깍두기와 오이 소박이, 오이 소박이, 이거 맞나요? 답 확인합시다. 예, 여기서 답은요, 오이 소박이죠. 이거 뭐냐면, 자, 오이에다가 소 이렇게 양념된 거를 박, 박아서 넣은 거다 이겁니다. 예. 그럼 이 박아서 넣었다라는 의미가 확실한 단어는 박을 살려주셔야 됩니다. 예, 오이소박이. 여러분, 차돌 박입니까? 차돌 백입니까? 차돌 박이라고 쓸까요? 네, 그놈 또 그 양지머리에, 양지머리 뼈에 칵 차돌처럼 박혀져 있죠. 그래서 차돌박이, 예, 그렇게 표현하고, 장승박이, 예, 박아놓은 것들, 뭐 외눈 박이, 이렇게 그렇게 표현하고, 여기 오이소박이라고 표현을 한답니다. 오 번 넘어갑시다.
호영이가 소주병을 내 손, 내게서 뺏어들었다. 답 확인합시다. 자, 뺏어들다 할 때 뺐다. 여기에 이제 기본형이 뺐다. 그래서 이 쌍시옷이 아니라 그냥 시옷입니다. 뺐다. 예. 여기 쌍시옷 아니에요. 요 쌍시옷을 여러분은 그냥 시옷으로 뺏어들다. 여러분 이 빼, 에, 이게 에, 그 모음조화죠. 그죠? 어, 모음인데 이제 음성이죠. 이 애는. 그러니까 뺏어 들은 게 아니라 뺏어 들어야 되죠. 예, 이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됩니다. 육 번 넘어갑시다. 자, 배추값이 바닥새에 머무르면서 배추 재배 농가의 시름이 깊어져 간다. 답 확인합시다. 자, 여기서 머무르면서, 예, 요것도 기본형이 머무르다죠. 머무르다, 머물러, 머무르니, 머물렀다. 뭐 이런 표현이죠. 자, 여기서도 머무르다라는 말은 없죠. 머무르다죠. 머무르다. 예, 머무르다가 머물러 해서 르 불규칙 어, 용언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것도 챙겨주시면 되죠. 칠 번으로 넘어갑니다. 얇고 잘게, 그쵸? 얇고 잘게 썬, 어, 빵이나 크래커 위에 야채, 고기, 생선, 달걀 따위를, 자, 좀 내용이 좀 길어서 다음 슬라이드 넘어가는데, 자, 여기서 문제 될 거 있나요? 자, 얇고 리을 비읍 받침 맞죠? 잘게, 그 다음에 크래커, 예, 그 다음에 야채, 고기, 생선, 달걀 따위. 자, 그 다음 슬라이드. 얹혀 만든 서양 요리를 가리켜 카나페라고 한다. 답 고르셨나요? 확인합시다. 예, 뭐뭐를 얹다죠. 얹다. 얹다의 기본이 얹다, 얹어, 뭐 이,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되죠. 그래서 이거는 어, 뭐뭐를 얹어 만든 서양 요리다. 그래서 얹혀가 아니라 얹어. 예, 니은 지읒의 언에 엇, 아, 어나 엇, 이런 것들이 붙는다. 팔 번으로 넘어갑니다. 아버님은 아직도 어제 일이 언짢으신 모양이었다. 답 확인합시다. 자, 여러분 언짢다 할 때요, 그냥 어 밑에 니은 하나입니다. 니은 하나고요. 짠타는 쌍지읒의 니은 히읗이죠. 언짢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구 번 넘어갑시다.
자, 요즘은 어딜 가나 인증샷이 기본이다. 예, 요즘에 어딜 가든지 간에 자, 멋진 풍광과 함께 사진 하나를 남겨야 되죠. 예, 자, 멋진 곳에 가서 인증샷을 남기는데, 인증샷 답 확인합시다. 네, 말은 샷이라고 하지만요, 표기는 숏입니다. 숏. 그렇죠? 예, 이 사진을 짧게 탁 찍는 거, 이런 것들을 한 컷을 한 숏이라고 그러죠. 숏, 컷. 예, 다 해당되는 용어입니다. 십 번 넘어갑시다. 자, 칭찬을 듣자 그대의 입은 해벌쭉 벌어졌다. 해벌쭉 벌어졌다. 답 확인합시다. 자, 여러분 해벌쭉 할 때요, 해는 아이가 아니라 어입니다. 예, 그 다음 죽은 지읒이 아니라 쌍지읒. 그래서 해벌쭉 이라고 입을 살짝 이렇게 벌려서 웃는 것들을 말하게 되죠. 칭찬을 듣자 그의 입은 해벌쭉 어, 벌어졌다. 예. 이 칭찬을 들을 때는 해벌쭉하고 웃고, 어떤 잘못을 했을 때는 일벌백계로 징계도 하기도 하죠. 자, 해벌쭉, 예, 이 어이 해자라는 거. 십일 번 넘어갑시다. 십일 번. 딸애는 틈만 나면 전화로 제 친구와 에, 히히덕 거렸다. 답 확인합시다. 예, 히히덕 거리는 건 없습니다. 시시덕 거리는 거죠. 예, 히히덕 거리다, 시시덕 거리다, 시시덕. 자, 자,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자, 딸애는 틈만 나면 전화로 제 친구, 여기서 제는요, 저의가 줄어서 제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저라는 거는 일 인칭 대명사이기도 하고 삼 인칭 대명사에서도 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제 친구 할 때 이 제자는 일 인칭, 그러니까 나의 친구라는 게 아니라 삼 인칭의 친구를 말하죠. 그래서 전화로 제 친구들, 그러니까 자기들 친구들 말하는 거죠. 그죠? 예. 친구와 희덕거렸다가 아니라 시시덕거렸다라는 것으로 답을 아시면 됩니다. 다음 슬라이드. 자, 십이 번. 쟤들 희죽희죽 웃고 있는데 실은 저렇게 희낙낙할 때가 아니다. 답 확인합시다.
자, 여기서는 희희낙낙, 예, 요거는 희희, 여기 희망할 때 희죠. 히읗에다가 의. 예, 그 다음 낙낙 할 때는 앞에 원래 이게 락, 락이죠. 둘 다 락, 락인데 앞에 거는 두음 법칙의 영향을 받죠. 희희, 낙낙. 이건 두음도 아니면서도 두음의 효과를 받게 되죠. 그래서 희희, 예, 그, 그 다음 낙낙. 예, 원래 락, 락이죠. 예. 근데 앞에 락은 두음 법칙 현상 때문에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었고요. 두 번째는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어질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두음 법칙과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희희, 낙, 락 이라고 해서 어, 희는 희망 희자로 바꿔주셔야 되고, 낙, 락 할 때는 두 번째, 원래 이거 락, 락이지만 앞에 락은 두음 현상에 적용을 받아서 어, 리을이 니은으로 된 거, 두 번째는 낙, 락, 이거는 두음 법칙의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리을의 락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세 차례에 걸쳐서 교정 문제를 쭉 해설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점역과 관련된 문제는 우리 온라인 점자 학교에 그동안 수도 없이 많이 올라가 있죠. 예, 시간 되시는 분들은 그런 문제도 같이 이렇게 쭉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에는 이제는 모의고사에서 상식 문제와 점역 문제 두 형태가 남았는데, 그 둘 중에서 어떤 거를 먼저 할지는 다음 시간에 만나보시면 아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